안녕하세요. 엔젤아이즈에서 어린 수완 역할을 맡은 남지현입니다. 아주머니, 저 기억하시죠? 이 집 살던 윤수완인데요. 하늘 오빠하고는 실제로 다섯 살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그 다섯 살 차이가 무색하리만, 무색하리만치 굉장히 오빠가 잘해주셔서 저는 굉장히 즐겁게 찍을 수 있었어요. 저는 이제 번지점프를 처음 해봤거든요. 근데 좀 원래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긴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 드라마에서 세 번을 연속으로 <laughs> 뛰었어요. 근데 저는 좀 재밌었는데 하늘이 오빠는 좀 무서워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이게 연기다 보니까 <laughs> 막 엄청 부끄럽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좀 긴장하긴 했는데 처음 하는 그런 거다 보니까 긴장하긴 했는데 막 엄청 떨리고 막 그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이러면은 하늘이 오빠가 <laughs> 이상해지는 건가? 아니 아니 아니. 아직 오지 않은 이런 <laughs> 스무 살인데 아직 첫사랑을 경험해보지 못한 저에겐 아직 미지의 세계입니다. <laughs> 시청자 여러분, 음, 엔젤아이즈 추운 겨울에 시작해서 지금 따뜻한 봄을 맞으면서 촬영하고 있는데 어, 저도 열심히 찍었고 아역 부분도 열심히 찍었고 이제 성인분들도 굉장히 열심히 찍고 계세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남지현이었습니다.